안녕하세요. 호국당의 최희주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2021년 신축년 깡총이 토끼띠 분들 4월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47세 을신년스러운 토끼 을묘시. 밤 12시 무덤을 파는 토끼가 있었더랬죠. 입에는 당근을 물고 있고 파헤쳐진 무덤 사이로 보이는 게 모두 당근이야. 당근 무덤을 발견한 거죠. 그때 을신년스러운 토깽이가 말을 합니다. 노났네 노났어. 당근 노다지를 발견하는 4월이 될 거랍니다. 재물이 풍족해요. 내 주머니에 양옆으로 앞뒤까지 다 채워지실 거예요. 갯돈 뽑기 추천하면 뽑으면 당근이고, 어느 정신 좋으신 분이 빌린 돈 갚아줬는데 또 갚아주는 일이 생기실 수도 있어요. 횡재운까지 따라들어서 꿀꺽해도 <laughs> 탈이 없으시고, 투자해둔 곳에서 니나노 소리가 들려오고, 을묘시 주식이 파란 바다에 고춧가루 동동 뜰 거예요. 당근 투척하면 당근김치 알아서 되는 거죠. 사업인들도 휘파람 소리가 들려요. 마스크 낀 사람들이 붐비고 매출이 쑥쑥 늘어나고 계약건이 늘어나서 무척이나 분주한 모습이시고, 사업장에 새로운 변화가 많이들 보이세요. 모든 면에서 업그레이드 되시는 모습이시고, 운에 운을 타는 형국이시니 미원 한 스푼 같이 타면 더 감칠맛 나는 운으로 만드실 수 있겠습니다. 문서운도 좋으시며 매매도 수월하게 이루어지시고, 사업장이 되었든 거주지가 되었든 변동하시는 분들도 많이 보이시고, 묶인 문서 해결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시험이나 자격증에 도전하셔도 좋은 소식 들으시겠고, 올해는 문서를 두 가지, 세 가지 잡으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보이시는데, 부동산 쪽에서 재산 불리시기에 좋은 해, 좋은 기운이 되겠습니다. 직장인들도 승진이나 월급 인상, 보너스 등의 좋은 소식이 들려오시겠고, 이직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소식이 빠르게 오겠으며 스카우트 제의를 받으실 수도 있으세요. 가정으로도 평안하시고 부부간 밤낮으로 일심동체 하실 수 있겠고, 건강상의 문제로 병원 출입하시거나 약 드실 일이 생기실 수 있겠으니 충분한 휴식으로 과로를 예방하시고 위장장애, 신경성 질환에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59세 계획성이 있는 토깽이 계묘시. 이분들은 4월이 어떤 느낌이냐면 산속에서 아침 이슬을 맞고 있는 산토끼 같아요.
먹잇감을 찾으러 준비 중인 모습이시고 이슬을 말려줄 태양이 이미 떠오르고 있어요. 변화를 기다리시는 분들이 아주 많이 보이시는데 50대의 마지막과 60이라는 시작의 사이에서 불안을 느끼고 또는 큰 변화를 생각하고 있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만큼 움직이는 기운이 유독 많은 해인 것 같습니다. 재물운도 괜찮으세요. 얻고자 구하고자 하시면 어렵지 않게 들어오고 융통이 수월하세요. 일부 분들은 지금부터 벌써 목돈을 잡으시는 분들이 보이시는데 어떤 변화 변동을 위해 나가는 금전으로 보여지시고 투자해둔 곳이 있으신 분들도 재미 볼 수 있으시겠고 재물이 주위에서 돌고 있어요. 허투루 새어나가지 않는 알찬 재물이 되겠습니다. 사업인들도 이제야 불이 붙었어요. 활활까지는 아니더라도 따뜻한 온기를 느끼실 수 있으세요. 계약상사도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고 매출 수익이 늘어나 무겁던 어깨를 펴실 수 있겠습니다. 문서운도 좋으시니 원하시는 문서를 잡으셔도 되고 자격증이나 시험에 도전하셔도 좋은 소식이 들려오겠습니다. 거주지나 사업장에 변화 변동이 많이들 이렇게 보이시는데 거처를 옮기시게 되거나 사업장에 변동이 생기실 수 있고 문제가 생기거나 탈은 없어 보이신데 방향과 길달 길이를 잘 택하시어서 움직이시길 바랍니다. 직장인들도 현직에 계셔도 무탈하시고 이직을 하거나 사업적으로 바꾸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신데 노후 대책으로 직업 환경을 바꾸시는 것 같아요. 큰 변화를 생각하고 계신다면 내년보다는 올해 결정을 내리시어서 움직이시는 게 좋아요. 참고하시고 가정으로 부부간 신경전이 자주 생기실 수 있는데 심각해 보이지는 않고요. 얼마든지 대화로서 이해하고 풀어갈 수 있는 부분이시고 일부 분들 중에서는 부부간 법적 문제가 이미 있으셨던 분들은 4월에 좋은 소식이 들리겠습니다. 대인관계 역시 큰 문제 없이 지내실 수 있으신데 간혹 주위에 간신배 같은 분들의 혀에 놀아나지 않도록 주의하신다면 탈없이 4월을 잘 보내실 수 있겠습니다. 건강으로는 과로 또는 반대로 불면증에 시달리실 수 있겠으니 충분한 휴식으로 건강 조절하시고 여성분들 중에 미용을 목적으로 칼을 대거나 성형 시술을 하시는 분들도 꽤 보이시는데 별다른 큰 문제는 없어 보이시니 후시딘 잘 바르시고 항생제 잘 챙겨 드시길 바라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2021년 신축년 깡총이분들 4월 운세를 말씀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